그날 아침 나는 딸이 나를 버렸다는 걸 몰랐습니다. 엄마, 어버이날 특별하게 해드릴 게 있어요. 딸의 목소리는 설렜고 나도 웃음이 나왔어요. 63년을 살면서 자식이 나를 챙기려는 목소리를 들었을 땐 이게 마지막이 될 줄은. 차에 올라탔습니다. 어디 가는데? 비밀이에요, 엄마. 딸의 손이 내 손을 잡았어요. 따뜻했습니다. 그걸로 충분했습니다. 하지만 창밖의 풍경이 점점 낯설어졌어요. 건물들이 사라지고 논만 자꾸 늘어났습니다. 진짜 어디 가는 거야? 금방이에요. 딸의 목소리가 달라져 있었습니다. 멈췄습니다. 붉은 벽돌 건물 앞에서 실버케어 센터 그 글자를 읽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. 엄마, 여기가. 딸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. 나도 말을 잇지 못했어요. 우리는 침묵 속에서 서로를 봤습니다. 그 침묵이 모든 걸 말하고 있었습니다. 차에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. 딸도 돌아섰어요. 나중에 생각해봐요. 그 말 하나만 남기고 집에 와서 통장을 봤습니다. 내 명 이름으로 된 그 통장. 내 돈이 자꾸 빠져나가고 있었어요. 딸 이름으로 수백만 원씩. 그제야 알았습니다. 어버이날 그 차는 선택이 아니라 통보였다는 걸. 사랑이 아니라 계획이었다는 걸. 내가 엄마가 아니라 짐이 되었다는 걸. 손이 떨렸습니다. 휴대폰을 들었다 놨습니다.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할 수 있는 말이 없었어요. 계좌를 정지시켰습니다. 위임을 철회했습니다. 그리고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어요. 이제부터는 내가 나를 지킨다. 2년이 지났습니다. 초인종이 울렸어요. 딸이 서 있었습니다. 손엔 카네이션이 들려 있었고 눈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. 엄마, 한마디도 더 없었습니다. 나는 그 카네이션을 받고 조용히 말했어요. 안으로 들어와. 그게 다였습니다. 가족이 전부인 줄 알았던 시절은 이미 끝나 있었습니다. 이제 내 인생은 내 것입니다.